자, 드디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델솔밸리. 별이 튀어나오네요. 미라지파크, 스타라이트 거리, 피나클즈가 있는데 피나클즈는 여기서 살고 싶다면은 크게 성공해야 될 거래요. 미라지파크가 떠오르는 신예 스타들이 명성을 쌓아가기 좋은 장소라고 하니까 여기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소셜미디어 타임라인 확인하기. 되게 언덕이네. 이 화면은 똑같네. 우와. 어? 주변을 좀 살펴볼까? 비행기도 다니고, 이게 일단 우리 집이고. 오, 여기가 놀이터. 와, 도로. 약간 그 느낌 나는데? 심시티? <laughs> 비행기. 심스타그램 스토리에 추가하기, 명성. 일단 그러면은 명성 탭이야 여기 있네요. 대중 이미지, 중립적인 평판, 무명, 스타가 되는 길. 이제 심들은 유명인이 될 수 있습니다. 유명인이 되는 방법은 아주 많습니다. 심이 기술과 직업에서 발전해 나가는 동안 더 많은 스타덤의 길이 열립니다. 연기자가 되어 배우로 성공을 추구하거나 미디어 제작 기술을 키우는 방법 등이 있다. 응? 뭐야 이거? 오늘의 분위기에 딱 맞는 사진입니다. 팔로워 열두 명을 얻었습니다. <laughs> 소소야, 배우 하자. 노동부에 등록하기 말고 일자리 찾기 이거죠? 짠! 배우! <laughs> 배우는 연예 기획사에 소속되어야 합니다. 스포트라이트가 손짓하고 카메라가 초점을 맞춥니다. 음, 배우가 있군요. 패셔니스타. 이거는, 이거는 이거랑 상관없는 거죠? 이거는 맞아. 배우 하겠습니다. 현재 채용 중. 엑스트라. 어, 기획사 선택하기. 일일 기획, 일일 엑스트라 연예 기획사. 어, 혜택은 풍부한 광고와 낮시간 티비 출연의 기회, 적재적소 기획사, 혜택, 효과적인 자동 알림 기능, 업무 시간 극대화. 어, 이거 어디가 좋지? <laughs> 일일 엑스트라가 낫지 않을까요?
일일 엑스트라 기획사에 들어감. 동료가 되신 것을 환영합니다, 소수. 활성 오디션, 아, 빨리 가고 있었구나. 오디션 선택하기, 카우보이 음악, 짭짤한 비누 거품 광고. 벌써부터 안 될 거야. 기타 레벨, 카리스마 레벨.
Neeb.
아, 어, 비행기 소리 들리네. 그러면은, 어, 돈이 왜 이렇게 없지? <laughs> 이걸 부셔서 기타를 사자. 풀도 부순다. 이 쓸데없는 울타리들 부순다. 어, 울타리만 해도 돈이. 잠깐만, 저거 육백 원짜리는 뭐지? 그냥 한 번에 부셔서 그런가? 음, 꿀이네요. 기타. 기타 말고 악기. 프리저 버니. 이걸로 사야지. 그냥 다짜고짜 연습하면 되는 건가? 이거 근데 언제까지예요? 아, 이거 오디션 바로바로 못 보네. 어, 어! 헉! 유명인 아니세요? 정베네사. 유망한 신인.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안녕하세요. 헉, 우리 이웃인가? 이분 유명하잖아.
Ah, Susu.
어, 거기 트레일러에 나왔던 그분 아닌가?
Sensibi Kiniku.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Swarsa Gazara.
정베네사. 어, 누구야? 소소. 경험 많은 연예 기획사에서 숙련된 조언을, 조언을 해주러 왔습니다. 아, 배우가 무대에 올라 자신의 스타성을 증명하려면 오디션을 봐야 합니다. 휴대폰이나 직업 패널을 통해 날마다 새로운 오디션을 확인하세요. 권장 기술. 통과하면 다음날 촬영 일정이 잡힙니다. 오호호. 확인. 아, 맞아. 봤어요. 기타 레벨 이. 저거를 지금 누리고 있거든요.
Uh-huh. Benja. Uh.
칭찬 유도하기.
Freba. From. Uh, Omuf. Benu uh-huh. Jirabao. Brihe Vilpa.
우리 친구 친구 합시다.
Kwambu Nayabuya. <laughs>
아, 돈은 좀 그렇지?
Harping Chobaba.
여튼 안녕.
아, 이것도 귀찮네. <laughs> 안 돼, 안 돼. 침묵해야 돼. 참. 어서 와요.
Parsagop Rabe.
Oh, Kalimpo.
<laughs> Varanoi.
뭐 가지고 왔어요? 먹을 거? 이분도 좀 과묵하신 분 같은데? 음.
Uh, Gorba.
Oh.
Ah!
<laughs>
<laughs> 어색함이 감돈다. 저기, 어, 미안해요.
Seneca Feneb.
오래 시간을 보낼 수가 없어요. 여기다 갖다 놓고 연주를 해야겠다.
Hakyoin Limla? Kibaya!
<laughs> 화난 것 같은데?
Ugh. Well,
화났다.
Go.
죄송합니다. 연습을 좀 계속 해야 되거든요. 이게 근데 몇 시까지인 걸까? 아유, 화장실 가고 싶네. 잠깐 이거 확인해봐, 다시.
Wixana Zarspa.
어, 아, 여기 있네. 오디션이 월요일 일곱 시야. 와. 지금 숨 쉴 시간도 없는데? 네, 잘 가요. 아니요, 내놔요. 아, 내 거예요. 뭐야, 지도 못하면서. 아니, 내놔. <laughs> 아, 내놔. 아, 네.
Oh.
잘 가요. 다음에 또 봅시다. 이번 오디션을 제가 놓쳐서는 안 되거든요. 꼭, 꼭 오디션을 볼 겁니다. 금방 되겠네.
Ugh. Uh, no.
오케이. 좋았어. 이 레벨. 간다, 간다. 가자, 가자. 신청해놓고.
Wabarani Chari.
카우보이 음악. 핫!
<laughs> Dag dag.
좋았어. 일단 됐고, 밥에 먹고.
Susu. Uh-huh.
또 내가 준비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대배우, 연기 레벨 삼 달성하기?
Ah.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걸까? 어, 연기를 연습하거나 특정 장면을 연기하거나 연기 연습하기. 거울이나 마이크네. 연기 연습하기. 어, 우리 소소. 제가 근데 소소는 소소 언니라고 부를게요. <laughs> 소소 언니, 거울 하나 사드릴게요. 또 우리 대배우가 되실 분이시니, 음, 거울도 좀 커다란 게 좋겠죠? 이 정도 거울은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다가 할까? 아니, 이 테이블은 뭐하러 이렇게 커다란 걸 안 떼죠. 이거는 버리고 테이블을 하나 사자. 아유, 비싸. <laughs> 아, 너무 비싸다. 이백 원, 이백이십 원. 이걸로 하자, 그러면. 그리고 못하면 이 집 크기 자체를 좀 줄이면 될 것 같거든요. 어허, 거울 하나 사고. 심들은 보통 처, 처음에 이거를 만들어 먹는 것 같아. 가든 샐러드.
Uh, Fune.
눈이 좀 무서운데? 이거 버그인가? 아닌가? 우리 언니 그냥 눈이 좀 무서, 무서운 걸까? 드세요. 아, 언니 잠깐만요. 위치가 좀, 네, 됐습니다. 앉으세요. 하, 벌써 이것도 뭐 샐러드 광고인데, 음, 그냥 샐러드 먹기만 해도 광고를 찍는 것 같네요.
Mm.
좋아. 취소할 수도 있구나. 이상적인 기분이 자신만만함이래. 연기를 연습을 해야 되겠는데 오랜만에 심 하나로 하니까 되게 좋네요. 편안하다. 연기 연습하기. 볼까? 우와.
Uh. Ah. Himshba. Leffel Blissum Philibak. Subao Habari a Pleva. Uh, um, uh, Kea Dunda Kombipa.
<laughs> 까먹었어.
Wap Fwinu. Uh, uh, um,
이 언니 괜찮을까?
Sepene Ingao Jiffa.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Ni Wanush. Oh. Uh, Mifla? Uh, Ni Wanush.
표정 진짜 풍부하다.
Dailish Beshna.
Wap Fwinu. Uh, uh, um,
<laughs> 이거를 계속 시켜볼게요.
Lunasig.
연기.
Batessa Kid Subao Habari. Quis. Ni Wanush. Seven eight. Subao Habari. Bumbu Ni One Verich. Himboy. Seven eight.
좋아, 계속
Quis. Himboy. Ni Wanush. Seven eight. Subao Habari.
똑같은 것만 하는 것 같아.
Quis. Hurasa. Rivuda. Himshva. Seven eight. Ni Wanush. Quis. Tan Bipa. Ni Wanush. Dilish Beshna.
어, 잘한다, 잘한다. <laughs>
Himshva. Leffel Blissum Philibop.
이제 거울, 아, 뭐야.
Ni Wanush.
아, 다른 심과 연기를 연습할 수 있대.
Wissa Tibioni. Ogan.
바로 친구를 불러볼까?
Uh. Kea Dunda.
레사야.
Hum Bipa.
<laughs> 베레사야.
The Fallen Uchima Golarga Slonkim.
우리 집에 올래? 여기 너무 휑하다. 약간 무서운데? 집도 <laughs> 레사가 여기에 사나? 아, 맞네. 여기네. 얘가 정베레사거든요? 헉, 뛰어오는 거 봐. 들어와요.
Parsagop Rabe.
Rafa.
<laughs> Varnoi.
내가 오늘 연기를 연습해봤는데 같이 좀 해보지 않을래? 어떻게 하는 걸까? 친밀함. 음, 여기 바로 있었네. 연기 연습하기.
Hmm.
이제 거울이 아니라
Ah. Neeb, Wanush, Erishub, Meshka.
상대방과.
Wusa Nib Falaruda Godi.
Ah. Uh-huh.
Quis.
Oh.
Plos Quis Yishla.
<laughs> Yes, yes, yes.
Oh.
Neeb, Wanush, Bomita Fenoi Kidop.
아, 서로 봐주는 거구나.
Uh-huh.
어?
Uh.
Wap Fwinu.
Uh-huh.
Uh, uh, um,
Uh. Sagrape.
되게 귀엽다.
Oh.
Sepene Ingao Jiffa.
Oh. <laughs> Yes.
에?
Oh.
Dumbila. Ooh, Rebea.
음.
Uh.
<laughs>
Shark Shappy.
이러면 좀 더 잘 오르고 그런 게 있는 걸까요?
Wanu.
Uh.
Oh, Yibs again.
어, 잘했어, 너도. <laughs> 음, 잘했어, 잘했어. 한 번 더 해보자. 아, 그리고 우는 연기를 할 수 있댔는데?
Ah.
우는
Uh-huh.
Benjui Chobaba X Ambuya.
연기하기.
Ni Wanush.
Uh. Wusa.
Rivuda.
Ni Wanu.
Wusa, Wusa.
Uh. Uh. Oh.
어, 끝났어. 아구, 아구, 아구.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근데 진짜 슬퍼졌네. 뭐야? 소소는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눈물을 짜낼 수 있으니까요. 안약 따윈 필요 없대. 오.
다양하다. 우는 것도 되게 다양해. 어, 이제 못하네? <laughs> 너무 많이 시켰나? 내가 뭐 먹을 거라도 만들어줄까? 맥앤치즈. 네, 꼭 이거 다 만들면 애가 떠나던데? <laughs> 기다려.
Mogo Rish. Hmm. Uh.
이게 얼마나 가는 거죠? 아, 얼마 안 가네. 이거 먹을래?
Yerga, Frolis.
운다.
Uh.
우리 끝까지 친구하는 거다. <laughs> 나중에 촬영장에서 만나도 아는 척 해야 돼.
Axawa. Skiba Glosh. Waboose. Dimas. Guarma.
Abina Jean.
Aha. Ah.
Wavu, Ruskan Lumpima, Muchi Pichi, Bobsini, Nabora.
Beno Jirabao.
<laughs>
Torquay.
그래, 돈도 많이 벌자.
Rowena. Oh, Kissanoi Sleezo.
어, 미안한데 나 자러 갈게.
Bosnoy Valkim.
<laughs> 그, 잘 돌아가,
Boy.
Oh, Ulak.
알겠지? 안녕. 어, 딱 맞네. 좋아요. 이게 아무래도 이 집을 좀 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다 돈이거든요. 어, 어, 여기도 이렇게 넓어야 하나 싶은데 이렇게 당기고 여기도 이만큼 당기고 다섯 개? 다섯 개가 뭐지? 음흠, 괜찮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고 다 팔고. 그래도 거실은 있어야겠지? 거실은 <laughs> 있어야 되고 이 침대가 지금 너무 별로예요. 이걸로 사줄까? 오삼삼이네? 아, 침대가 너무 비싸. 잠깐만. 그래도 뭐 이번 팩에 나온 거를 써봐야겠죠? <laughs> 이거밖에 못 사네요. 색깔도 이상해. 됐다?
어, 맞아. 오늘이 오디션이야. 뭐 좀 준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화장실 가고 발음 연습이라도 해고, 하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연기 연습을 좀 하다 갈게요. 두근
Ni Wanu Tan Kupu Kea Dunda Come Ni Wanush Ni Wanush Dilish Be Boy Tan Ku Subao Habari Kea Dunda Wap Sepene Rivuda Bambu Ni One Subao Habari Boy Twist Lunasig Parasa Pimboy Wap Rivud Kea Dun Sepene Twist Subao Habari Tan Ku Wap Bambu Ni Wanush Pimboy Parasa Una Sep
연습하고. 아, 기타 연습을 할까? 아니야, 기타는 괜찮은 것 같아. 자, 한 시간. 어, 올랐다. 예스! 삼 레벨. 어떻게 가요, 근데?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저 오디션.
Na Bambufa Oxnoy Bontu
아, 피엠이잖아. 아, 나 에이엠으로 봤어.
Subao Yervik <laughs> Zerki Boy Feferu Wisub Ni Wanush Dilish Beshna Ni Wanush Wisatib Yoni Reshna.
<laughs> 아, 뭐야, 넉넉하네. 심스타그램을 하자. 좋아. 아침에 연기 연습하는 나. <laughs> 올려, 올려보겠습니다. 어, 너무 귀여운 사진이래. 좋아. 또 올려. 또 올리고, 타임라인도 한번 보고. 좋았어. 역대 최고의 사진. 어, 설거지 좀 합니다.
Ah. Mm-hmm.
되게 한참 동안 보는데 뭐가 없네? 뭐 다른 게 올라갔나? 갑자기 막막해지네. 뭐하지? <laughs> 아이템은 뭐가 되게 많았거든요? 네. 일단 지금 살 수 있는 게 별로 없고, 이런 거 내가 쓸 수 있나? 그 스트리밍 하는 거 그거는 되게 비쌌죠? 헉, 이거 되게 비싸네. 일단 나는 계속 연기 연습이나 하자. 그러고 일단 오늘 오디션을 보는 거야.
Your Twist Wap Pimboy Subao Habari Hinchba Leffel Wap Fwinu Uh uh um
삼 레벨인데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
Tan Kupu Pimboy Ni Wanush Sepane.
<laughs>
In gouch. Dilish Beshna.
그걸 볼까?
Ni Wanush. Oh.
로맨틱한 장면을 연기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Uh. Mifla? Uh, Yerbik.
추가 수입을 올릴 수가 있대.
<clears throat> Zerki Arnarb. Wap Fwinu.
역시 또 사람이 있어야 되네.
Uh. Uh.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음, 여기가 정인의 집이고, 베일리, 여긴 가족이야. 와드, 와드씨. 사람이 없잖아. <laughs> 사람이 별로 없네. 어, 마을 최고의 인기 장소. 헉, 여길 가서? 플러밤 픽처스, 여길 가가지고 또 다른 스타들을 구경을 해보자. 작품에 보고 있어보자. 우와,
Uh-huh.
위층에 여기 뭐야? 오, 우와, 이런 거 <gasps> 구경할 수 있네. 신곡 제작하기, 트랙 굽기, 곡 리믹스하기. 이게 가능하네요. 이거 아마 여기 계산기로 <laughs> 들어갈 수가 없을 거거든요. 어, 들어갈 수 있네? 마음껏 할 수 있잖아. 취미로 곡을 한번 제작을 해보죠.
Uh-huh.
오오오, 약간 그 디제잉이랑 비슷하네요.
Oh.
미디어 제작 기술 습득함. 조회수 폭발 동영상 스테이션. 스트리밍 드론을 사용하여 미디어 제작 기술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Uh-huh.
이거는 뭐 조금 해서 뭐 될 것 같진 않은데?
Oh.
해마했다. 되게 행복해 보여. 어, 이 사람 스타인가? <laughs> 어?
어? 왜 아예 안 나오지? 이상하다? 아, 나온다, 나온다. 어, B급 대기자. 어, 포옹 부탁하기, 사진 찍어달라고 하기. 어, 죄송하지만 그, 혹시 사인, <laughs> 사인 받을 수 있을까요? 이름이, 아, 이름을 아- 알아야 돼. 오, 이 사람! 글로벌 슈퍼스타. 잠깐만, 일단 이분, 이분부터.
Jinseba Karu!
안녕하세요.
Lupitao!
Crickum.
어, 아, 사인, 아, 죄송해요.
Sibu.
혹시 그럼 사진은
Nanaza.
Swerth?
But no bay.
옥타비아의 사진 찍어달라고 부탁하기. 셀카 혹시? <laughs> 되게 쭈뼛쭈뼛 되게 만드는 그런 팩이잖아.
Lakinja!
Oh.
Go Taru!
Quoza.
Ah, Vadish!
어, 셀카는 된다네?
Yalma Kulu.
Benorv.
우와,
Weebs!
Leva.
Calgo.
감사합니다. 셀카는 또 찍어주네요. 이 사람 팬이래, 팬. 팬.
Oh. Lark.
오, 파파라치다.
Point of
이 사람 엄청나게 유명한 사람인데? 명성의 빛. 소개 시도하기. 안녕하세요. 와, 우와. 아우라 자체가 달라.
Ah.
혹시 저기 사인 혹시 가능할까요?
Sharbatintu! Rushna?
Oh, Espinel.
어, 사인은 잘 안 해준다.
Oh, Neeb Espinel.
유명인과 셀카. 혹시 셀카는 포옹은 좀 오바겠지?
Lakinja! Oh, Go Taru!
Marinai.
Quexel
어,
Gibbs.
Flash!
어, 신기하다. 셀카가 더 쉬운가 봐, 사인보다.
Wibisuk Niloy?
어디 팔 것 같아서 그런가? 사인 받으면? <laughs> 그래서 그런 건가?
Weebs.
Weebs!
Oh, Hishanoi.
Quexel Plus!
감사합니다. <laughs> 미소에 여유가 있으셔. 역시 스타인 건가?